네, 안녕하세요. 매셀퍼입니다. 이번에는 커스텀 74랑 그 센츄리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파이로트사에서 나온 커스텀74, 그 다음에 플래티넘사에서 나온 센츄리. 어떻게 보면 금닙 입문기를 추천받을 때 제일 많이 추천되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가격대도 똑같이 만엔대, 그러니까 일본 정가로는 이제 딱 만엔이라고 하는 그 가격대로 해서 나온 펜인데, 이제 이게 커스텀 74고요. 커스텀74 데몬 버전이고, 이제 이거는 센츄리 사르트르 블루 은장이라고 하는 색상이에요. 물론 저는 이제 센츄리 같은 경우에 부르고뉴 레드도 있지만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리뷰하는 이유는 뭐 단순합니다. 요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커스텀 74에서 거의 유일하게 이렇게 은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은장인 만년필이거든요, 이 데몬이. 그래서 커스텀 74인데 은장을 하고 싶다 이러면 요거 데몬 버전을 골라야 되고, 아니면 이제 은장을 구하고 싶다 그런데 약간 이게 그 커스텀 74 리뷰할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된 걸 시가형이라고 하는데, 나는 시가형이 싫다 이러면 이제 91인가? 커스텀 91? 아, 헤리티지 91 그걸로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색깔의 통일을 위해서 그냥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선택했습니다. 물론 가격으로 따지면 얘가 조금은 더 비쌀 거예요. 왜냐면 은장이라 가지고 그 센츄리 은장이 조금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가격은 이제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자, 길이로만 따졌을 때요. 길이로만 따졌을 때 그죠? 커스텀 74가 조금 더 긴 상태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길이로만 봤을 때요. 커스텀 74가 조금 더 길어요. 옆으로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커스텀 74가 조금 더 깁니다. 그죠? 그냥 캡을 닫아둔 상태에서는요. 그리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캡부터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캡을 한번 비교해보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캡이. 캡 자체는 그렇게 크기 차이가 안 나요. 그렇죠? 캡 자체는 크기 차이가 안 나고, 센츄리는 이렇게 평범한 클립이라고 하면 이제 커스텀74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요 물방울 클립이죠. 물론 이 물방울 클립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특징입니다. 커스텀74. 파이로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파이로트라고 각인을 해놨고요. 이렇게 파이로트라고 각인을 해놨어요. 요 위에다가. 그런데 이제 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둘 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자기 제품을 썼고요. 센츄리라고 써놨고, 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별표가 한 개가 박혀 있습니다. 뭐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뭐 플래티넘사에서 나왔다. 그 다음에 일본에서 만들어졌다. 둘 다 뭐 같은 내용의 거의 글이 써져 있어요. 모델명이랑. 펜 자체를 한번, 펜? 그 다음에 캡이 또 좀 차이가 있죠. 커스텀74도 이너 캡이 이렇게 있는데, 커스텀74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술력이 살짝 모자라다고 해야 될까요? 센츄리보다는 잉크 보존되는 능력이 굉장히 낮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증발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반면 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1년 반 정도는 잉크를 넣어두고도 버틸 수 있을 정도니까 정말 뭐 괜찮죠. 1년 반 정도는 버틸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nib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잉크가 좀 묻어 있긴 한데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면 확실히, 그죠? 센츄리가 nib이 크죠. 센츄리가 nib이 확실히 큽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engraving은 좀 차이가 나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사 렌즈를 제가 지금 어디 놔뒀는지 안 보이네요. 접사 렌즈가 없으면 없는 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74 같은 경우에는 좀 화려하게 engraving이 되어 있습니다. 초점이 좀 잘 안 맞네요. 네, 지금 잉크가 좀 많이 묻어가지고 덕지덕지 되어 있긴 한데 이렇게 좀 예쁘게라고 해야 될까요? engraving이 화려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데 옆에 옆면도 그렇고.
보이시죠? 이렇게 화려하게 되어 있어요. 반면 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뭐 후지산을 이제 형상화했다고 하는데 약간 그런 모양만 있고 이렇게 넓은 면에다가 그냥 3776, 샵 3776인가? 그렇게만 되어 있고 P라고만 적혀져 있어요. 서로 좀 차이가 납니다. 그죠? 지금 이게 잉크 묻은 거는 이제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아무튼 이렇습니다. 차이가 이래요. 그 다음에 크기도 지금 이렇게 한 번 더 확대된 상태에서 본다라고 하면 크기 차이가 꽤 납니다. 그죠? 네, 그 정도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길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제 길이로만 봤을 때 옆으로 할까요? 센츄리가 좀 짧습니다. 센츄리가 조금 짧아요. 그죠? 지금 딱 보이시는 만큼 짧습니다. 센츄리가. 네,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고 뭐 엄청 짧냐 이러면은 사용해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인 것 같아요. 제 손으로 한번 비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캡을 꼽지 않았을 때 이 정도의 길이가 되는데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런데 이제 커스텀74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생각보다는 그렇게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막상 쓸 때는요. 쓸 때는 막상 차이가 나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캡을 이제 꼽는다고 했을 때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을 꽂았을 때는 어떻게 될까? 네, 대충 캡을 꼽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을 꼽았을 땐 길이 차이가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그쵸? 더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센츄리가 조금 더 중결링이 좀 더 굵다고 해야 될까요? 굵기 때문에 커스텀 74보다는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한다라고 했을 때 사실 이제 저는 어디에 손을 들어주고 싶냐면 저는 센츄리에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일단 컨버터 자체도 성능 차이가 좀 나죠. 플래티넘의 컨버터는 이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은장이랑 금장 뭐 두 가지 종류 대충 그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파이로트에서 나오는 요 뭐라고 해야 될까, 컨버터가 상당히 좀 문제가 많아요. 지금 현재 구할 수 있는 컨버터 40 같은 경우에, 콘 40 같은 경우는 잉크 충전량이 너무 작고요. 정말 너무 작고, 그 다음에 잉크 충전이 제대로 되지도 않고요. 제대로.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컨버터 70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이 컨버터 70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눌러서 충전을 하는 건데, 잉크 양은 저장은 많이 된다고 하는데 막상 저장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콘 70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파이로트는 다 괜찮은데 컨버터 충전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뭐 그런 면이 조금 있고요. 이제 또 그래서 컨버터 때문에라도 저는 센츄리를 손들어 주고 싶어요. 플래티넘 컨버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딱히 그 문제가 될 게 없거든요. 세일러 같은 경우에는 컨버터 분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뽑기가 좀 힘든 그런 경우가 좀 있는데, 플래티넘 컨버터 같은 경우에는 양이 조금 작다라는 걸 빼면은 뭐 작아도 컨버터 40보다는 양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뭐 여러 면에서 여러 흠잡을 게 없는 컨버터 같아요. 플래티넘 컨버터 같은 경우에. 그래서 컨버터 때문이라도 저는 일단 센츄리를 손들어 주고 싶고, 둘이 이제 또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요 그립 부분에 센츄리는 뭐가 제일 문제가 되냐고 하면 취향 차이에서 요 나사산이 이제 좀 많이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센츄리 같은 경우에 요쪽 부분이요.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커스텀 74는 제가 커스텀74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요 배럴이랑 나사산이랑 거의 일치한다고 해야 될까요? 높이가 막 그렇게 높낮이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어디든 간에 여기서도 툭 걸리고 여기서도 툭 걸리는 정도라 가지고 3단 느낌이 좀 나는데, 3단 느낌이 조금 나는데 뭐 저한테는 큰 이질감이라든지 그런 게 없는데 손에 요게 좀 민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게 굉장히 거슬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센츄리 같은 경우에, 커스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간의 일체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나사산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조금 더 커스텀이 그 취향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 민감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커스텀 같은 경우에는 커스텀74 같은 경우에는 EF nib을 사용했을 경우 굉장히 거친 필감, 그러니까 긁는 느낌이랑은 조금 약간 단찬한 느낌이랑은 조금 다르긴 한데 거친 필감이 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Fnib부터는 그나마 좀 쓸만하고, 그 다음에 Fnib도 약간 고질적인 문제가 좀 있다라고 하죠. 그 획 끊김이라고 해야 될까? 그 어떤 특정 방향으로의 끊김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커스텀74 Fnib까지는요. 근데 반면에 거기에 비해서 이제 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UEF라고 하는 그 엄청나게 얇게 나오는 nib도 가지고 있고 EF도 있고 F도 있는데 다 나오는 거 잘 나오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Mnib 이상으로 사겠다, 아니 혹은 그냥 Mnib 정도로 사겠다 이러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정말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취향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그런 고민이 되는 것 같은데, 이제 Fnib 정도다. Fnib, 그 다음에 EFnib, 훨씬 더 얇은 UEFnib 이렇게 비교, 그 라인대를 살 거다 이러면 저는 무조건 센츄리를 손들어 주고 싶습니다. 센츄리 UEF가 잘 안 나온다는 얘기 거의 들어본 적도 없고, 어떤 센츄리가 특정 방향에서 획 끊김이 있다라는 것도 저는 아직 들어본 적이 없는데, 커스텀74 같은 경우에는 그게 예전부터 계속 문제가 되고 말이 됐던 부분이거든요. 이제 EF nib이 길을 안 들었을 때 너무 좀 그런 걸린 느낌이 강하고, 그다음에 어떤 특정 방향으로 획 끊김이 있다, 그 F nib까지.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센츄리 같은 경우는 딱 그냥 센츄리 라인에서 계속 센츄리가 나오거나 색깔별로 나오거나, 아니면 그 nib을 이용해서 게더드가 나오거나, 게더드 같은 경우는 완전 그냥 배럴, nib만 똑같은 nib을 쓸 뿐이지 완전 다른 펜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냥 라인이 어떻게 보면 수평적으로 라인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렇게 수평적으로 라인이 만들어져 있고 gathered라는 건 또 따로 동떨어져서 이렇게 라인이 있게 되는데, 커스텀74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헤리티지 91이라고 해가지고 수평 라인이 있긴 있습니다만, 여기서 위로 올라가죠. 수직적으로 742도 있고 743도 있게 되죠. 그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거를 쓰다 보면, 74를 쓰다 보면 그럼 742는 어떤 느낌일까? 아니면 74가 이 정도인데 742는 얼마나 더 좋을까? 743은 얼마나 더 크고 예쁠까? 이런 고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74를 한번 사게 되면. 그런 면에서는 사실 이렇게 커스텀보다는 또 플래티넘이 저한테는 이제 구매 리스트로 올린다고 하면은 더 점수가 많이 들어가는 쪽입니다. 물론 지금 요거는 둘이 그게 달라요.
그 nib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이건 F닙이고 M닙이기 때문에 어떻게 필감 비교라든지 아니면 선 굵기라든지 비교를 해 드려도 뭐 별 그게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단순히 이제 굵기로만 한번 보여드린다고 하면, 얘가 3776 Fnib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커스텀74 Mnib이거든요. 서로 굵기 차이가 좀 나죠. 그죠? 그래서 요 Mnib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써보면 요렇게 한글에서 제일 쓰기 힘든 글자 중에 하나예요. 를이라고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담다 할 때 그 담, 요런 거 쓰기가 조금은 얇게 쓰기가 힘들어요. 작게 쓰기가 조금 힘들어요. 뭐 3776 Fnib 같은 경우에는 를을 써도 조금 더 작게 쓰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담자도 더 작게 쓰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요렇게 보면, 그죠? 글자 차이가 획은 다 살아 있는데 조금 차이가 나죠. 네, 한 요 정도, 그냥 Mnib이랑 Fnib 차이는 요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이렇습니다. 네, 커스텀 74랑 센츄리랑 century 커스텀 74 한번 비교해 본다라고 하면 저는 센츄리에 손을 들어주지만 여러 면에 의해서 커스텀 74도 나쁘진 않아요. 커스텀 74도 정말 좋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이렇게 됐습니다만, 현재 숫자가 제가 처음에 3776을 고를 때 이 두 개 처음에 비교를 했었거든요. 저희 처음 그때 가격이 거의 비슷해서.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물론 제가 그때 얘기를 드렸는 것 같은데, 커스텀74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9만원 아래, 그냥 국내가로 이제 9만원 아래 때도 구할 수가 있었는데, 센츄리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그 당시에 구매할 때 15만원대에 있었어요. 똑같이 10만원대로 나온, 만엔대로 나온, 그러니까 만엔이랑 10만원이랑 이제 구분 좀 제가 발음을 제대로 정확하게 못해가지고 헷갈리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한국 돈으로 10만원 정도로 해서 나온 펜들인데, 커스텀74는 이제 뭐 할인 때문에 9만원으로 구할 수가 있고, 센츄리 같은 경우는 그 15만원 그 정도 대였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직구를 했었기 때문에 가격을 같게 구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이제 그때 생각했던 게, 그럼 한국 가격으로 조금이라도 더 높은 거 사자. 그래서 그때 처음에 이제 이걸 샀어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라인업에 대한 그것도 좀 있었지만, 그래서 이거에 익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제 이제 구매하는 패턴으로 봤을 때는 센츄리가 저는 한 점수를 더 주고 싶어요. 센츄리를 만약에 100점으로 둔다라고 하면 커스텀 74는 저는 한 80점 후반에서 90점 초반 그 정도로 주고 싶어요. 그냥 펜 사용하는 느낌 자체로는요. 물론 이제 거기다가 잉크 보존 기간을 합치면은 이제 상대가 안 되겠지만, 커스텀 74가 닙 모양이 조금 더 예쁘긴 해도 사실 뭐 74랑 742랑 743이랑 닙 모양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 닙이 화려하다고 해도 생각보다 막 세일러에 비하면은 예쁜 닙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게 이제 저는 반영되지 않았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걸로 커스텀74 센츄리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